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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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교장 1인칭 교육 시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희궁 서울시교육청 그리고 서울고 이런 연관된 주제를 갖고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서울시교육청, 이 현재 부지에 있는 서울시교육청이 어떻게 여기 이 송월동에 위치하게 됐는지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시교육청 연혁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956년 10월 2일 서울특별시 교육위원회가 발족을 합니다. 그러다가 1961년 5.16 때 교육위원회 기능이 정지되고 해산이 됩니다. 그 다음에 1962년 1월 13일 날 교육자치제가 폐지되고 서울특별시 교육국으로 편입이 됩니다. 1964년 1월 1일자로 이제 교육자치제가 부활되는데, 당시에는 서울시의 일부 국으로 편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시청에 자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1968년 12월 30일자로 신축청사로 이전하는데 중구 수서문동 85-3, 지금 현재 그 서울시의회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별관, 서울시의 별관 건너편, 미술관 건너편이고 여기 위치가 이 위치입니다. 1972년 12월 30일자로 동부, 서부, 남부, 북부 교육청이 교육구청이라고 그랬죠. 그때 신설이 됩니다. 그러다가 한 9년여 만에 1977년 12월 24일 신축청사로 이전하는데 영등포구 여의도동 1-163, 여기가 지금 현재 윤중중학교라고 합니다. 그걸로 이전했다가 1980년 2월 27일자로는 중구와 강남교육구청이 증설이 됩니다. 그래서 6개 교육청이 됐습니다. 교육구청이. 1981년 8월 24일 날 이 신축청사로 이전하게 됩니다. 지금 현 위치입니다. 종로구 신문로 2가 2-77 송월동. 그러다가 이제 1983년 2월 20일자로 교육구청이 증설되는데 동작교육구청이 증설됩니다. 구청이라고 합니다. 개략적으로 현재까지 이제 동작교육청 신설된 다음에 이제 성동교육청이 신설되고 성북교육청이 신설이 돼서 현재 11개 교육청이 증설되어 있습니다. 2005년 12월 29일자로는 서울특별시 교육시설관리사업소가 설치됐습니다. 그 다음에 2010년 8월 30일 날 서울특별시 교육위원회가 폐지되고 2010년 9월 1일자로 지역교육청 명칭 변경이 됩니다. 이런 내용들은 추후 한번 쭉 보시고, 그럼 현재 위치에 있는 서울시 교육청 거기 한번 영상을 보시고, 거기에 보시면 지금 현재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 건물들이 언제 완공이 됐는지 이 표식이 있는데, 그 표식은 여기 보시면 1979년 12월 28일 날 표식이 있습니다. 애초에 이 건물, 현 위치의 건물은 서울특별시 교육연구정보원이라고 현재 그 정보원 건물로 지었었는데, 추후에 서울특별시 교육청이 이쪽으로 이사를 왔다고 합니다. 저도 현 위치에 있을 때 인사기록 카드를 작성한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이 위치는 옛날에 경희궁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옛날 서울고 부지였다가 서울고가 쪽으로 이사 가면서 이 위치에, 당초에는 이 위치를 현대건설에 매각을 했었는데, 여론이 이 궁궐 터에다가 현대건설에서 호텔 짓고 뭐 사옥 짓고 이런 것이 가능하냐 들끓는 반대 여론 때문에 결국 포기하고 구의동 땅하고 교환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현재는 그 구의동 현대 아파트들이 즐비하게 있는데, 그 아파트들이 그 경희궁하고 연관이 있는 아파트들입니다. 그래서 현대가 결국은 위치에 짓지를 못하고 서울시에서 개발 계획도 없이 방치를 하다가 최근에는 이제 역사박물관이 들어서고 인근 뭐 종합계획을 세운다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없는 듯 합니다. 그리고 현재 서울시교육청도 옛날 수도여고 자리로 이사를 하기 위해서 현재 지금 공사를 하는 중에 있다고 합니다. 무슨 공사상 나타난 문제 때문에 지금 연기가 되고 있다는데, 당초에는 2024년 이사하는 걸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사하는 현재 부지에 있는 여러 가지 조형물이라든가 기념물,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현 위치에는 그렇게 기념물이라든가 조형물은 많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왜냐 하니까 이게 이사하다 보니까 이사하는 과정에서 이게 옮겨서 이렇게 다시 이 설치하고 그런 번거로움 때문에 그랬는지 이런 조형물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나타난 조형물을 한번 보고 나중에 추후에 아쉬움을 달래보고자 합니다. 서울시교육청 연혁에 대해서는 제 블로그에 별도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서울시교육청 연혁을 정리해서 날짜별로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정문에서 들어서면 서울의 학교상이 조형물이 먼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즐겁게 공부하는 희망의 보금자리, 보람을 느낀 자랑스러운 일터, 믿고 존중하는 배움의 터전. 여기 보면 그 조형물이 큰 태극기 옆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옆으로 가면 한 모퉁이에 서울고등학교 유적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곳은 유서 있는 경희궁 옛터로 1909년에 경성중학교가 세워졌으며 조국 광복과 더불어 1946년 새로이 서울고등학교로 개교한 이래 1만 6천여 명의 새 국가건설의 동량지재를 배출하고 1980년 정부의 시책에 따라 강남구 서초동으로 이전하였다. 이제 뜻깊은 이곳이 서울고등학교의 발상지임을 길이 후세에 전하고자 이 비를 세운다. 그래서 1980년 6월 9일 서울특별시 교육위원회 교육감 이창갑, 서울고등학교장 문영한, 정다운 이름이 보입니다. 당시 교장 선생님이었기도 합니다. 그때 서울고 교장 선생님이 이창갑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 그 현관 옆에 보면 서울 어린이 다짐이라고 이 조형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러운 서울 어린이로서 바르고 슬기롭고 굳세게 자라 열린 세계로 나아가고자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그래서 1, 2, 3, 4, 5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을 공경하고 예절을 지키자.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고 힘든 일도 이겨내겠다. 소질과 재능을 갈고 닦아서 꿈을 키우겠습니다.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며 이웃을 위해 봉사하겠습니다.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며 환경을 아름답게 가꾸겠습니다. 그래서 1996년 5월 5일 날 제막했다고 나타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둥그스름한 돌에다가 아마도 그 취지를 새겨놓은 것 같은데, 어린이는 가정의 꽃이요 희망이며 장차 이 나라를 이어갈 미래의 주인공으로서 바르고 슬기롭고 굳세게 자라 밝은 앞날을 열어가며 세계 어린이와 손잡고 힘차게 나아가야 한다. 그래서 모든 어린이가 항상 마음에 새기고 생활 속에 실천할 서울 어린이 다짐을 제정한다. 1996년 5월 5일 제막된 걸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청에 남아있는 조형물들은 별로 그렇게 남아있질 않습니다. 그리고 교육청에 이제 별관으로 있는 현재 별관 그 건물은 옛날 서울고등학교 과학관 건물이 그대로 아직 남아 있습니다. 건물들이 몇 차례 리모델링 거쳐서 외양은 바뀌었지만 유일하게 남아있는 서울고등학교 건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시 교육청 연혁과 위치의 변동, 그리고 경희궁, 서울고와의 관계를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기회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을 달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른 유익한 내용도 있으므로 지인들에게 추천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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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